Voices shake the ground, you feel it moving. We the revolution.
또 공부한다고 노트북 빌려와서 이렇게 몰래 사연을 써봅니다. 저도 이제 이 주소 폰에서 복사해뒀으니 종종 사연 써볼게요. 신청곡은 그가 요즘 좋아하는 천개의 바람이 되어 신청합니다. 늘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 그레이스님의 깜짝 선물 겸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이야, 이 사연 내용에서 이 노트북 주인이신 지크님이죠. 야, 이 지크님을 걱정하고 또 응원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사연이었습니다. 야, 이 감동 감동 갬동 갬동이네요. 이슬님 어서오세요. 야, 좋겠다. <laughs> 지크님께서 요새 좀 많이 지치신 모양이에요.
Ticket, please.
이리저리 일들로 인해서. 참 사람 일이라는 게 내 뜻대로만 되는 게 아니죠.
Thank you.
I hate the commercial breaks in popular fashion.
좋은 일도 있는 반면에 늘 이렇게 힘든 일도 또 이런 시련이 있는 날도 있죠.
They always come right after a cliffhanger.
그럴 때일수록 이 곁에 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참 힘을 얻는 경우가 많죠. 지크님도 이 그레이스님의 이 응원에 힘입어 참 힘든 시기 잘
The party in the
Sure thing.
이겨내시고 지친 마음 잘 달래시기 바랍니다. 멋지다 진짜. 저 이렇게 해주실 분은 또 어디 있습니까? 저 태어는 났죠? <laughs> 신청곡은 천개의 바람이 되어 신청해 주셨는데, 이 천개의 바람이 되어는 원래는 일본이 원곡이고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버전의 리메이크 버전이 있는데, 제가 여러 번 들어봤을 때는 아마도 이제 임영주님의 리메이크 버전이 가장 마음에 와닿고 또 가장 좋기도 해서 임영주님의 버전으로 천개의 바람이 되어 들어보려고 합니다.
That's my stop.
이 임형주님께서 부르신 천개의 바람이 되어는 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2014년 7년 전에 참 가슴 아픈 일이 있었죠. 그분들의 참 추모도 하고 또 유가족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곡이기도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임형주님의
Achoo!
Why is it so dark back here?
천개바람이 되어를 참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해요. 아, 지크님이 좋아하는 것도 이 버전이에요. 지크님께서 아까 물어보더라고요. 사연 어떻게 보내냐고. 직접 보고 말해줄까 해도 밀었더니 직접 하셨다. <laughs> 예, 또 힐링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우리 임형주님 버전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 뭔가 마음속에서 참 짠한 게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가슴 아픈 사건 때문이겠죠. 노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임형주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 네, 임형주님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 듣고 왔습니다. 노래 듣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이 노래는 원래는 이게 미국인가? 거기서 시 형태로 이 가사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일본으로 넘어와서 천개의 바람이 되어 센노 가제니 나떼 지금 그대로 그게 번안이 돼가지고 곡이 된 건데 그게 다시 임형주님을 통해서 국내에 천개의 바람이 되어라는 노래로
Ow, my stomach.
Why is it so dark back here?
소개가 된 거였어요. 참 이 노래가 그 세월호 사건 때도 추모곡으로도 많이 알려졌고요.
I didn't expect the theories to be true, but Christina is an amputee.
또 가장 최근으로는 그 사연에도 나왔다시피 그 정인이 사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 정인이 사건을 다룰 때 추모곡으로 이 노래를 또 썼었거든요.
It's a bit dark back here. Could you please turn on the lights?
그것이 알고 싶다 유튜브 계정에도 그 정인아 미안해 그 추모 버전으로 영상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도 이 곡이 쓰였었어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약 한 줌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힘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크님께서 저도 유튜버예요. 영상 있습니다. 수익 창출은 하지만. 오, 지크님도 유튜버 하시는구나. 오,
Why is it so dark back here?
저 채널 알려주세요. 구독하게.
What is Beethoven's favorite fruit?
<laughs> 떡상가장.
Banana?
아무튼 천개의 바람이 되어 노래 잘 듣고 왔고요. 11시 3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사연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사연은 저도 구독 누를게요. 아, 펜파님도 구독해 주신답니다. <laughs> 다음 사연은요. 우리 이수일님 사연이에요. 또 오랜만에 사연 보내주셨는데 마침 또 <laughs> 방송 들어와 주셨군요. 지금님께서 유튜브 할 건 아니고요. 아, 그냥 영상을 올리셨다는 거군요. <laughs>
Are you going to the old sawmill this Friday?
이슬님의 사연 함께 듣도록 할게요.
No, sorry, I need to work on Saturday.
제목은 늘 멍 때리는 이수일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새해가 열리고 나선 처음인 듯 싶네요. 항상 사연을 쓰면 우울해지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같아 오늘은 좀 희망찬 내용을 써보고 싶어졌습니다.
Nature's calling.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다 보면은 지금처럼 최악의 상황도 나아지지 않으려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 역시나 머니가 많으면 훨씬 더 긍정적 마인드가 되겠죠?
It's a bit dark back here. Could you please turn on the lights?
<laughs> 비록 지금은 자본주의에 찌들은 철없는 어른이지만 가끔은 좋은 음악의 가사를 가슴에 새기면서 승승장구하는 미래를 꿈꿔봅니다. 레비님을 비롯한 구독자분들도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그것을 극복하고 좋은 일들만 생기는 그런 신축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이랄 것도 없는 주저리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신청곡은 오마이걸의 기억해 워너비 챌린지 OST고요. 부탁드립니다. 어쩌다 듣고 홀릭해버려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는 곡입니다. 가사 또한 정말 좋거든요. 해주셨습니다. 그레이스님께서 이거 듣고 싶어서 자다 일어난 거라 다시 잘 볼게요. 감사합니다.
Yeah, I saw it too.
그레이스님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이슬님의 사연 함께했습니다. 그냥 이 자본주의에서 살면서 어쩔 수 없이 돈은 필수 불가결인 것 같아요. 아무리 나는 검소하게 살 거야. 난 돈 신경 안 써. 나는 돈 없어도 살 수 있어. 라고 말은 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살아가면서 돈 없이는 참 먹고 살기 힘든 시대예요. 뭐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이 의식주부터가 다 돈이 필요하잖아요. 적당한 이 자납게는 <laughs> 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아주 필요한 걸 수도 있다는 거. 좀 여러 가지 모습으로 힘든 분들이 계시다면은 힘내시길 바랄게요.
Feels like we partied the whole night through at the old sawmill. I'm so tired.
젤리님께서 난 돈에 관심 없어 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배웠답니다. 그분들이 이제 사회주의로 넘어가죠. 이 사상이. <laughs> 그런 것, 변질된 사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청곡은 오마이걸의 기억해. 이 워너비 챌린지가 드라마죠. 또 제가 또 오마이걸 노래를 많이 듣긴 하는데 제가 이 노래는 한 번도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좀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오마이걸의 기억해 듣고 올게요.
Yesterday I bought some shampoo.
오마이걸의 기억해.
Ticket, please.
워너비 챌린지 OST. 워너비 챌린지는 게임 OST가 아니죠. 게임이군요.
I didn't expect
소소하지만 확실한 귀국한 방송. 그래요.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면 감사드리죠.
Oh no, I lost it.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사연 모두 함께 들어봤고요. 이제 44분이니까 조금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우리 12시에 마감하도록 할게요. 제가 뭐 라디오 방송을 뭐 1시간도 해보고 2시간도 해보고 막 4시간도 해봤는데 여러 가지 골똘히 생각해본 결과 아직까지는 참 1시간 내로 딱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이게 너무 길면은 <laughs> 할 말이 없어지기도 하고
Ugh, eating that burrito was a terrible mistake.
딱 1시간 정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알아주셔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이 라디오 방송 함께 해주시고 더 즐겨주신다면은 또 자연스럽게 또 그게 늘어날 수도 있겠죠.
Ah, such a wonderful day.
그래도 이 늦은 시간, 특히 또 불금이잖아요. 이 금요일 또 이 시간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공지 올린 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오늘부터 이제 별도로 신청곡을 받아요.
You really need to see the view down at the harbor.
딱히 사연은 없지만 저는 방송에서 이 노래를 듣고 싶어요 하는 분들 위해서 별도로 이제 신청곡을 올리는 게시판을 만들어놨는데 이캉님께서 신청곡 2개를 남겨주셨어요.
Right on time.
근데 이게 다
Thank you.
Wow, that's a nice bus.
같은 아티스트 곡이라서 둘 다 소개해드리기 그렇고, 오늘 한 곡하고 다음 주에 한 곡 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icket, please. Thank you.
오늘 들려드릴 이캉님의 신청곡은요, 로시라는 아티스트의 Burning이라는 곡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 노래 할 줄 알았거든요. 이 로시라는 아티스트가 저도 잘 모르는 아티스트인데 이캉님께서 요새 이 친구분하고 자주 듣는 노래라고 해요.
Hey, what are you doing now?
Well, I used to be a banker, but I lost interest.
네, 저도 궁금한 아티스트긴 한데 여자분이거든요. 과연 어떤 곡인지, 또 노래는 얼마나 좋길래 우리에게 또 이렇게 신청곡을 해주셨는지 듣고 오도록 할게요. 로시의 Burning. 로시의 Burning 듣고 왔습니다. 오, 이런 곡이군요. 제가 이런 이게 좀 tropical 분위기죠. Tropical house. 이런 풍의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Tropical house 이런 풍을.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노래였어요. 또 음색도 지금 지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아이유 음색이 나면서 조금 좀 독특한? 좀 아이유 음색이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저 그래서 바로 노래 들으면서 바로 좋아요 눌렀어요. <laughs> 괜찮네요, 이분. 앞으로 한 번씩 찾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파님께서 과연 파이프 운송하면서 들을만 할지. 그러니까요. 우리 지금 열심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그 화물을 운송하고 계시는 펜파 아니 익명분, 자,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고요.
You're coming to the party at the old sawmill, right?
또 사고 없이 잘 배송하셔가지고 이 유럽 시장에 광랜을 쫙 깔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ure thing.
가수 이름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로시, 로시, 로시. <laughs> 이 영어 발음은 ROTHY 해가지고 로시인데, 그 도로시에 있죠. 도로시. 도로시에서 도를 빼고 로시.
This parking position is just perfect.
그렇게 예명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Bye.
네.
편안하게 읽으면 로시. <laughs> 로시.
I need to purchase several tickets.
되게 어린 분이에요. 21살? 지금 99년생이니까 22이죠. 되게 어린 가수분인데 예, 유망주인 것 같아요.
Thanks.
저는 되게 <laughs> 몰랐던 분인데 이미 이 노래 좋아요 수도 상당히 많고요. 나름 인지도 쌓아가고 있는 유망주인 것 같아요. 참 TV에서나 이런 데서 다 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로시친이 바로 버닝 연관으로 뜹니다. 99년에도 사람이 <laughs> 네, 99년생이에요. 99년생. 이야, 99년생. 파릇파릇하겠다. 아무튼 이렇게 이캉님의 신청곡 함께 했고요.
I can't wait for the weekend to begin.
또 이런 식으로 굳이 이제 사연 안 남겨주셔도 이제 저는 이러이러해서 이 노래를 추천합니다 하는 식으로 신청곡 선곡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렇게 방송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모르는 가수들도 알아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음악적 취향이 다 개개인마다 다르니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아, 이분은 이런 음악을 좋아하는구나. 아, 이런 음악도 있네. 숨겨진 명곡도 있네. 그런 식으로 함께 이렇게 나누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One ticket, please.
그리고 오늘 이렇게 짧지만 또 사연도 함께 했고요. 또 신청곡도 참
Thank you.
I need to purchase several tickets.
나름 의미 있는 좀 실속적인 오늘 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Thanks.
A ticket, please.
11시 53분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연 보내주신 분들 또 신청곡 보내주신 이캉님 감사드리고요. 아, 신승우님 제자예요? 제자를 잘 두셨네. <laughs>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다. 자, 방송 끝나고 저도 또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었지만 잘 들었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늦은 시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끝곡은요. 되게 오랜만에 J-pop을 듣는 것 같아요. 유이의 Goodbye Days 들으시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함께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즐거운 주말 또 새로운 한 주 잘 보내시고요. 또 감기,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 금요일 밤 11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